인류는 오래전부터 미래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길흉화복을 점치기 위해 점성술, 골복점, 카드점과 같은 방법들을 사용했죠. 오늘날 우리는 에이아이를 활용합니다. 주가를 예측하고 날씨를 예측하며 질병 발생과 패션 트렌드까지도 예측하죠. 이러한 예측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부의 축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데이터가 있다면 에이아이는 그 데이터를 분석해 예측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AI 스스로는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해 무엇을 예측해야 할지 결정하지 못합니다. 예측의 대상을 잘 정하는 것. 바로 그 선택이 커다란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이라면 무엇을 예측하고 싶으신가요? 제품의 품질일까요? 생산성 향상일까요? 아니면 탄소 배출량 감축일까요? 이제 질문은 여러분에게 돌아갑니다. 무엇을 예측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지식으로 에이아이의 예측 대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의 예측력을 한층 높일 수도 있습니다. 예측 대상의 선정, 그리고 예측력 향상. 이 두 가지 모두에 여러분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KAMG AI 에이전트와 함께 여러분의 지식을 AI 예측 모델로 만들어 보십시오.